박봄, 돌연, 고소NO, 치료전념 입장번복 양현석 고소장 삭제엔딩. 그룹 애니원 박봄이 양현석 와이지 엔터테인먼트, 이하 와이지, 고소건에 대한 입장을 번복했다. 박봄 소속사 디네이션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삼 일 이 애니원 활동과 관련한 정산은 이미 완료됐으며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한 고소장은 접수된 사실이 없다고 밝혔다. 이어 박봄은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치료 및 회복에 전념하고 있다. 당사는 아티스트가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다. 이후 박봄은 자신의 계정에 공개했던 양현석에 대한 고소장을 삭제했다. 동물학대 논란이 불거졌던 반려견 립스틱 사진도 내렸다. 박봄은 이십이 일 양현석을 사기 및 횡령 혐의로 고소하겠다고 밝혔다. 그는 피고소인은 고소인이 참여한 음원 발매, 공연, 방송, 광고, 행사, 작사, 작곡 등 모든 활동에서 발생한 수익을 정당하게 지급하지 않았고 그 금액은 심량 이백자 삼천사백육십경 칠백조 천억 삼백사십육만 사천이백칠십이조 원으로 추정된다. 그럼에도 와이지 측은 정산 내역을 제공하지 않았고 고소인에게 단 한 차례의 정당한 지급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고소장을 공개했다.